충분히 혼자 할 수 있는 셀프 마사지를 준비했습니다.
네. 셀프 마사지요?
야구공이거든요.
예, 예.
이 야구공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나 날개 근육을 충분히 키울 수 있습니다.
네.
우리 어머님도 현재 근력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네.
측정해야지.
먼저 체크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쭉. 하나, 둘, 셋, 넷. 됐습니다.
네. 3.9가 나왔습니다.
3.9.
우리 어머님 연령대 분들 그 정상 수치가 한 6에서 8kg 정도.
6에서 8.
6에서
여자는 확실히 좀
그래도 반밖에 안 되네요. 네.
가정에서는 그냥 벽 있죠?
벽에다, 벽에다.
네, 벽에 기대고 하시면 되고요.
네.
자, 첫 번째는 그 겨드랑이 가까운 부분, 이 부분, 이 주변 근육들을 마사지를 해드릴 거고요.
네.
공을 저희가 마사지를 할 부분에 이렇게 대고 조금 아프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좌우로 위아래로 살살살살 쭉쭉쭉쭉 문질러 주시면 특히 아픈 부위가 있습니다.
예.
딸깍딸깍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뭉친 부분. 그 부분은 조금 더 많이 집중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어머니 어떠세요? 좀 아프세요?
아파요.
아파요?
네네.
두 번째는 그 날개뼈 안쪽 마사지입니다.
날개뼈.
두 번째 셀프 마사지는 천천히 머리 뒤로 이렇게 한번 넘겨보시겠어요? 오케이. 겨드랑이와 가슴 사이 그 부분에 공을 대시고요.
쭉 미세요.
천천히 압력을 한번 가해보세요. 살짝 무릎을 굽혔다 폈다 앞뒤로 천천히 한번 움직여보세요.
집에서 해봐야겠네요. 되게 시원해 보여요.
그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어깨 문제가 생기면 팔의 가동 범위가 많이 제한이 되면서 그 날개뼈 안쪽이 두툼하게 뭉치는 현상이 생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여기 풀면은 어디 어디가 아픈 통증이 사라지는 거예요?
어깨.
아, 어깨는 물론이고요.
예.
어깨 특히 뒤쪽 물론이고요.
아, 견갑골 뒤에.
예, 이쪽이 문제로 인해서 저희 손목, 손목이 많이 아프기도 해요.
그래요?
손목 많이 아파요, 저희.
그래서 손목 통증하고도 상관이 연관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깨 통증과 더불어서 손목 통증 개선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세 번째 근육은요. 저희가 이번에는 공을 두 개를 이용해 볼게요. 그래서 이런 야구공을 이거 스타킹입니다.
스타킹에다 넣고.
스타킹.
네.
스타킹 안에 담아서 날개뼈와 네, 이런 식으로 되시고 거기서 마찬가지로 무릎을 살짝 굽혔다 폈다 다리 운동도 같이.
아, 척추가 가운데 걸리겠구나.
와.
네. 자, 호흡 들이쉬고 자, 내쉬면서 힘 주세요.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6.9입니다. 정상 수준이고요. 집에서 틈틈이 매일매일 10분만 투자하시고 이렇게 관리를 잘 해주시면 안 하는 것보다 훨씬 낫거든요.